자, 그럼 이제 우리 교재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워야지, 그지? 자, 제목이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수식이라고 써있지. 그러면은 얘는 자리가 어떤 자리에 있는 거야? 아니, 그렇게 대답하면 안 돼. 명사 뒤에요 라고 대답해야지. 바로. 했잖아. 제목이 5-1이 형용사적 수식이기 때문에 얘는 위치가 어디 있다? 명사 뒤에서 to부정사가 오는 경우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해석할 때도 어떻게 해야 돼요? to부정사 시작하는 곳에 괄호 열고 걔가 끝나는 곳에 괄호를 닫아야 되겠지. 그리고 내가 이거 하기 전에 준동사 먼저 설명했죠. 그 설명을 왜 했냐면 우리가 어디다가 괄호를 닫아야 될지 모르겠잖아. 여는 부분은 알겠지. 명사 뒤에 to부정사가 오는 곳 앞에 열면 되고 닫는 부분은 어디야? 그 to부정사의 덩어리가 끝나는 부분에 닫으면 되겠지. 그 끝난다라는 부분은 to v 다음에 뭐가 온다? 목적어가 온다. 준동사의 목적어가 올 수 있다라고 얘기했죠. 여기까지 괜찮아? 잘 봐. 자, 우선은 여기에 뭐 다 해석 쓰기를 할 거예요. 해석 쓰기, 해석 쓰세요라고 안 써 있어도 해석 쓰기를 하시는 겁니다. 알겠죠? 그리고 지금 우리가 예습이 안 돼 있지만 보통 하루에 한 단원씩 나갈 거기 때문에 한 단원마다 뭐 해야 돼? 모르는 단어 싹 정리해서 외워놔야 돼요. 그래야 해석 쓰기가 되겠지? 그리고 영상으로도 돌릴 거기 때문에 오늘 할 일은 오늘 다 하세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그러니까 오늘 이거 했으면 내가 지금 얘들아 9단원 모르는 단어 싹 다 정리해서 외워. 그리고 해석 쓰기 해야 돼. 라고 얘기를 했어. 그럼 내일은 뭐 해야 돼? 앞부분 영상 또 봐야 되잖아. 1단원도 해야 되잖아. 그럼 1단원 모르는 단어 싹 정리해서 또 외워야 되겠지. 하고 해석 쓰기도 해야 되는 거고 할 게 많아요 지금. 그러니까 꾸준하게 합시다. 꾸준하게. 알겠죠? 자, 그러면 얘는 문장 구조 먼저 봐볼게요. 자, they are looking for a new group member to play the drum 이렇게 돼 있죠. 자, 괄호 어디다 열어야 돼요? 여기 열고요. 여기다, 여기서 닫지. 왜 여기다 닫을까? To v 다음에는 목적어 온다. 얘 목적어니까 여기서 닫는 거지. 얘 위치가 어디야? 명사 뒤에 to지. 그럼 뭐 하는 거야? 이게 이렇게 꾸미는 거지. 이해됐어? 그러면 얘들아, 이게 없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해석하는 거 되게 편해요. 봐봐요. 그들은 새로운 그룹 멤버를 찾고 있다. 쉬워 안 쉬워? 쉽지? 이거 뒤에 뭐라고 하면 돼? 드럼을 치다, 칠, 치는 것. 뭐야? 칠. 이렇게 해지. 꾸며주는 거니까. 해석 쓰기는 뭐 나중에 하세요. 알겠어요?
다음 얘도 Neil Armstrong은 was the first person. 첫 번째 사람이다. 명사 왔지? 명사 뒤에 뭐 왔어? to 왔지? 그럼 뭐 해야 돼? 괄호 열고 그리고 뭐 괄호 닫아야지 이제. 어디다 닫아? 왜 여기서 닫는지를 알아야 돼. 여기가 끝이니까요. 사투리 하지 마세요. <laughs> To 다음에 동사 원형 오죠. 전치사 왔죠. 전치사 뒤에 뭐 와야 돼? 명사 와야지. 전치사 뒤에는 명사잖아. 그럼 여기서 끝난 거야. 그래서 여기서 끝난 거야. 알겠니? 여기 또 해석 어떻게 돼 그럼? 닐 암스트롱은 첫 번째 사람이다. 걷다, 걷는 것, 걷기 위한. 걷는. 걷는이죠. 달을 걸은. 걸은 첫 번째 사람이다라고 해석 쓰는 게 맞겠죠? 다음. I bought a newspaper to read on the train at the newsstand. 이렇게 돼 있어요. 또 그냥 앞에서 차근차근 가는 거야. 봐봐. 나는 샀다 신문을 이렇게 했지. 근데 야, 쓰지 마. 명사지. 명사 뒤에 뭐 온 거야? To 온 거지. 그럼 여기 끊어야지. 근데 여기서 앞에서 주어, 동사, 목적 다 나왔잖아. 그럼 뒤에는 다 안 읽어도 뭐예요? 다 괄호죠? 근데 여기 또 봐봐. 신문을 샀다. 일, 글. 명사 뒤에 to니까 뭐뭐 할이잖아. 읽을. 기차에서. 그 newsstand에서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럼 얘도 똑같이 괄호는 여기서 닫는데 여기서 또 칼질을 몇 번 할 수 있죠. 봐봐요. To 다음에 동사 원형 오죠? 전치사 뒤에 명사 쓴다 그랬지. 여기 한번 자르고. 근데 명사 뒤에 전치사도 뭐 하는 거야? 꾸며주는 거지? 그래서 여기 한번 자른 거고 이렇게 괄호 닫은 거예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항상 누누이 얘기하지만 내가 칠판에 괄호 열고 닫고 한 거를 똑같이 그려가는 건 의미가 없다고. 너희가 직접 하고 직접 읽을 수 있어야지 그게 실력인 거예요. 자, 그 다음 4번이요. 얘는 문장이 길지만 그냥 차근차근 하면 됩니다. 보세요. 그리고 he made an attempt. 그는 시도를 만들었다. 그치? 직역하면 시도를 만들었다지만 말같이 쓰면 시도를 했다라고 하면 되겠죠. 근데 여기서 괄호 열어야죠. 왜요? 시도라는 명사 뒤에 to가 왔으니까 꾸미는 거니까. apologize가 사과하다요. 그럼 사과하는 것, 사과할, 사과하기 위해서 뭐예요? 바로 나와야지. 바보들아. 명사 뒤에 to잖아. 이 멍청이들아. 그럼 뭐라고 해야 돼? 할. 이렇게 해야지. 사과할. 그의 실수를 사과할 시도를 했다. 하지만 그의 사과는 wasn't accepted. 받아들여지지 않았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얘는 accept가 받아들이단데 얘는 was accepted니까 받아들여지다죠. 받아들여지지 않았다. 됐어요? 얘는 괄호 어디서 닫아야 돼 그럼?
여기죠? 여기죠? 왜? But 해서 새로운 문장이 시작하는 거니까. 얘도 학생들은 요구하다, 요청받다. 받다지. 받았다. 얘는 봐봐. 이 to는 명사 뒤에 to야, 동사 뒤에 to야? 동사 뒤에 to지. 그럼 뭐뭐 하는 것을이죠. 몇몇 음식을 가져오는 것을 요구받았다지. 근데 여기서 자르는데 왜 여기서 잘라요? Food가 뭐예요? 명사죠? 명사 뒤에 to는 뭐 하는 거니까? 꾸며주는 거니까. 얘는 뭐뭐 하는, 뭐뭐 할 이렇게 한댔지? 음식을 가져오라고 요청받았다. 공유할. 친구들과 함께. 입다, 입을. 질문한 거야. 입다라고 해야 돼? 입을이라고 해야 돼? 입을 뭐를? 선글라스를 친구랑 공유하고 선크림을 입을 음식을 가져오라고 요청받았다 이거죠? 해석이 좀 이상한데? 선크림? 문장이 좀 이상하지? 근데 문법적 구조로 봤을 때는 여기까지인데요. 왜 여기까지냐면 and가 있죠. And가 있으면 병렬이 오는 거고 share라고 wear라고 이렇게 병렬이 된 거예요. 그럼 food를 꾸며주는 게 몇 가지가 온 거예요? 두 가지가 온 거예요. 선크림을 입고 친구들과 공유할 몇몇 음식을 가져오라고 요청받았다. 됐니? 근데 해석이 이상하지? 너네 생각도 이상하잖아? 설명이 잘못된 거야. 봐봐. 이렇게 병렬로 봤거든 지금? 이렇게 병렬하면 이게 말이 되잖아요 이제? 봐봐요. 음식을 가져오라고 요청받았다. 그리고 선크림을 바르라고 요청받았다. 이게 자연스럽지 이제. 이게 병렬이에요. 알겠어요? 자, 다음. 자, 여기는 뭐 하는 거예요? 책에 써는 거 봅시다. 의자에 앉다. Sit a chair, sit on a chair. 이거지. 옆에 뭐라고 써 있어요? 앉을 의자지. 앉을 의자. 그지? 그러면 의자를 앉다요. 뭐 앉을 의자는 이렇게 쓴다는 얘기네. 그럼 친구와 놀다는 뭐예요? Play a friend입니까? Play with a friend입니까? 친구랑 놀다지. 그럼 이게 정답이죠. 그러면 놀 친구는 뭐라고 쓸까요? 야, 여기 봐봐. 좀 생각이라는 거 좀 해봐. Sit on a chair가 답이잖아. 얘를 to부정사로 바꾸는 게 뭐 한 거야? A chair to sit on 이렇게 바뀐 거 아니야? 그럼 얘도 뭐라고 써야 돼? A friend to play with라고 써야 되는 거지. 이해됐어요? 다 받아쓰지 마세요. 어차피 다 숙제예요. 학교에 다니다는 영어로 뭐야? To a school, 학교를 가답니다. To go to a school은 학교에 가답니다. 뭐예요? 자, 지금 얘랑 얘랑 차이가 뭐냐면 봐봐.
동사 뒤에 명사가 왔냐, 동사 뒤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왔냐 이 차이지. 얘도 마찬가지고 얘도 마찬가지고. 동사 뒤에 명사가 오면 얘는 을, 를이죠. 목적어니까. 목적어 자리에 전치사 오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얘는 목적어가 아니죠. 그러면 을, 를을 붙이면 돼요, 안 돼? 안 되지. 이런 건 써야지, 이 바보들아. 빨리 써요. 자, 그러면 정답은 앞에 겁니까? 뒤에 겁니까? 앞에 거는 학교를 가다예요. 근데 이 to는 어디 어디 에라는 전치사지. 학교에 가다예요. 그럼 앞에 거예요, 뒤에 거예요? 뒤에 거죠. 그럼 다닐 학교는 뭐라 쓸까? 일단 a school 이렇게 써야 되겠지. 학교 뭐뭐 할, to, go, to까지 써줘야 되겠지. 이해됐어요? 아니, 이해했어요? 다음. 자, 회의에 참석하다죠. 회의에 참석하다. 그럼 질문. Attend the meeting일까요? Attend at the meeting일까요? 정답은 앞에 거예요. 어? 선생님, 금방 동사 뒤에 명사가 있으면 을, 를을 붙인다면서요. 그럼 attend는 참석하다인데 얘는 회의를 참석하다지 왜 회의에 참석하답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한 말 이해해요, 지금? 너도 이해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attend라는 동사는 얘들아 대표적인 타동사인데요. 근데 얘 뒤에는 바로 목적어가 오는 게 규칙이에요. 근데 규칙, 문법적 규칙은 이런데 얘가 우리가 보통은 참석하다라고 외우는데 정확한 뜻은 어디에 참석하다가 맞아요. 정확한 뜻은. 근데 봐봐. attend at the meeting이 되면은 야, 집중해봐 좀. 회의에 참석하다 이렇게 되는 거야. 정확하게. 그러니까 이 뜻 자체가 어디 어디에 참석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얘는 회의에 참석하다 해서 정답이 앞에 건 거야. 지금은 우리가 그 자동사, 타동사 이런 거 구분하는 문제가 아니니까 일단은 아, 그런가 보다 하는 정도까지만 합시다. 아, 그런가 보다 하고 이렇게 한번 느껴만 놓으세요. 그럼 참석할 회의라고 하면 뭐라고 해야 돼요? The meeting to attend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이런 거는 복습하면서 다시 답 써야 되는 거야. 알겠죠? 지금 설명만 듣고 필요한 설명만 써놓읍시다. 다음.
문제를 답하답니까? 문제에 답하답니까? 문제에 답하다죠. 앞에 거예요? 뒤에 거예요? 이러면 뒤에 거예요. 그죠? 그리고 얘는 답할 문제 그러면은 문제 먼저 쓰고 문제 답할 to answer to까지 써줘야 되겠죠? 이해했어요? 다음 토론에 참석하다. participate가 참석하다요. 네, 토론을 참석하다죠. 얘는 목적어 바로 왔으니까 얘는 토론에 참석하다죠. 정답은 뒤에 거죠. 해석은 a discussion to participate in까지 써줘야 되겠죠. 이해했어요? 오케이. 다음. 자, 여기 또 해석 쓰기 안 써있지만 여기는 뭐 하는 거다? 다 여기 있는 문장 다 해석 써놓은 거야. 알겠어요? 자, 그리고 어법상 옳으면 동그라미, 틀리면 X를 쓰세요 라고 써있는데요. 자, 얘들아, 내가 항상 하는 얘기가 있는데요. 우리는 문법 문제를 푸는 기계는 아닙니다. 그러면 내가 누누이 얘기했지만 얘는 뭐예요? 언어죠. 그죠? 글이에요. 글. 글은 뭐예요? 이해가 목적이죠. 뭐부터 해야 되는 거야? 해석 먼저 하는 거야. 알겠어요? 자, 그럼 천천히 해볼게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내가 뭐 해석을 해줘도 사실 큰 의미가 없는 게 너네 지금 여기가 단어가 안 외워져 있기 때문에 이거 한 단어씩 다 외워와야 되는 거야. 알겠죠? 누누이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그것은 다행이다. fortunate. 다행인, 행운인 이런 뜻이요. 그것은 행운이다. To have a person, 사람을 갖는 것이. 여기까지 했죠. 자, to have랑 to depend의 차이를 봅시다. 자리를 보라 그랬죠? 자리를. 그죠? To have는 무슨 자리예요? 가주어, 진주어 자리예요. 이 동사 형용사 to v 하면 뭐라 그랬어? 가주어, 진주어라고 했지? 얘는 가주어, 진주어, 진주어 자리예요. 주어 자리는 뭐가 올 자리죠? 명사죠. 그럼 to have는 무슨 용법입니까? 명사적 용법이죠. 명사적 용법은 해석을 어떻게 한다 그랬죠? 하는 것이죠. 그럼 뭐라고 해야 돼? 사람을 갖는 것이 행운이다. 됐지? 근데 이 to depend는 자리가 어딥니까? 명사 뒤에죠. 의존할. 그치? 뭐뭐 할. 의존할 사람을 갖는 것은 다행이다. When you need some help. 너가 도움을 필요로 할 때. need는 얘들아, 너네 단어 외울 때 문제인데 봐봐. need가 필요하다라고 외우잖아? 도움을 필요하다 할 때. 말 돼, 안 돼? 안 돼요. 원래 정확한 의미가 필요로 하다예요. 밑에도 그렇게 써 있을 거야, 단어 뜻이. 그러니까 너네 마음대로 편하게 외우는 게 아니야. 다들 다 이유가 있어서 그렇게 써 있는 거야. 알겠죠? 그리고 얘는 일단 맞았을까요? 틀렸을까요? 얘는 일단 틀렸어요. 왜 틀렸냐면요. 우리 depend라는 단어가 독립적으로 쓰지 않아요. 얘는요, depend on이라고 써요. 이게 짝꿍이에요, 이게. 이런 거 써놓는 거, 이런 거 알겠죠? 이게 어디 어디에 의존하다. 알아서 안 쓰는 거야? 약간 됐니? 얘도 또 해석해 봅시다. Shoppers usually have a limited amount of time. 쇼핑객들은 종종 갖는다. 얘는 a 다음에 amount 있으니까 꾸미는 거지. 과거 분사죠? limit의 뜻은 뭐예요? 제한. limit의 정확한 뜻이 뭐예요? Limit. 그래서 제한하다라고 외웠지? 정확한 뜻은 제한시키다예요. 그렇게 외우는 거예요. 그럼 얘는 제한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제한된 양을 갖는다. 시간에. 그러니까 한국말처럼 좀 편하게 하면 제한된 시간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되겠죠. 그리고 제한된 돈을 가지고 있다죠. 얘는 뭡니까? 소비할 이거지. 소비할. 됐니? 얘는 맞아요. Depend도 depend 다음에 on이란 이걸 많이 같이 씁니다. 됐어요? 다음. 자, a mistake is not something to be ashamed of. 실수는 어떤 것이 아니다. 명사 뒤에 이거지. 뭐뭐 할이죠. 할. 그지? Be ashamed of를 뭐라고 합니까? 부끄러워하다예요. 내가 뭐 따로 안 써줘도 본인들이 모른다 싶으면 빨리빨리 써요. 얘 명사 뒤에 to니까 뭐야? 꾸미는 거지? 뭐뭐 할이라고 해야 되겠죠? 부끄러워할 뭔가가 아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하는 거예요. 정확하게. 그러면 이 세미콜론은요, 다시 말해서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다시 말해 it is a foundation. 그거는 기초다. 파운데이션 기초예요. 기초다. 근데 for your growth, 너의 성장에 이렇게 하면 되죠. 성장을 위한 혹은 성장에 기초다라고 하면 되겠죠. 됐어요? 다음 14번. CEO는 a lot of는 많은 이라는 뜻이죠. CEO는 많은 스트레스를 갖습니다. 명사 뒤에 to네요. 뭐뭐 할. 다 룰, deal with가 다루다란 뜻입니다. 다루어야 할 많은 스트레스를 갖습니다. 약간 됐니? 하지만 they also have the benefit. Benefit은 이익이란 뜻이야. 이익. 그들은 또한 많은 이익을 갖고 있습니다. 또 여기 또 우리는 to부정사 배우고 있지만 여기 또 괄호 열고 닫아야죠. 왜요? 명사 뒤에 전치사도 뭐 하는 거야? 꾸미는 거니까. 그럼 being in charge. 자, 봐봐요. Be in charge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게 하나의 단어예요. 책임이 있다는 뜻이야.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영어는 자리가 내용을 결정한다 그랬죠. 근데 여기 봐봐요. 여기 자리가 being in charge죠. 집중. 전치사 뒤에는 명사 써야 되죠. 이 ing는 동명사죠. 동명사는 해석이 하는 것이죠. 그러면 얘는 being in charge 뭐라고 해야 돼? 책임이 있는 것이죠. 됐어요, 여기까지? 책임이 있는 것의 이익을 갖는다. 책임을 갖는 것에 이익을 갖는다라고 하면 되겠죠. 됐나요? 네? 다음. 얘는 society 아니에요. society 이렇게 society, society 이렇게 읽어요. society 아니에요. 사회는 must have a reasonable rule, 합리적인 규칙을 갖고 있어야 한다. reasonable은 합리적인이라는 뜻이에요. 합리적인 규칙을 가져야 된다. 여기 뭐야? 이거지? 그치? 살아야 할, 살 규칙을 갖고 있어야 된다. 살아가야 할 규칙을 갖고 있어야 된다. 됐죠? 상품 아니네. 여기 이렇게 자르고. 왜? 봐봐. 얘는 명사 뒤에 to입니까? 동사 뒤에 to입니까? To live도 동사죠. 준동사죠. 동사 뒤에 to죠. 동사를 꾸미려면 뭐가 와야 돼요? 부사죠. 그죠? 부사는 아까 뭐뭐 하기 위해서 있다 그랬지? 그것의 구성원을 보호하기 위해서라고 해야 되겠지. 됐니? 다시. 자, society must have a reasonable rule. 사회는 합리적인 규칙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살아가야 할. To protect its member. 그것의 구성원을 보호하기 위해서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오케이? 다음. 약간 됐고요. 이것도 이제 영작. 내가 저번에 누누이 얘기했지만 선생님 저희 서술형 안 나오는데요. 고등학교는 나오죠. 그죠? 중학교만 다니고 고등학교 안 갈 생각이라면 상관없어요. 하지만 고등학교를 갈 거잖아요. 그러니까 해야 되는 거예요. 자, 당신이 죄가 없다면 두려워야 할 어떤 것도 없다. 우리가 배우는 게 to부정사 하고 있잖아. 그러면 여기 우리가 to부정사 해석하는 방법이 뭐였어? 뭐뭐 할이죠. 그죠? 여기 두려워야 할 어떤 것 이렇게 꾸미는 거지. 근데 영어는 한국말과 다르게 뭐라 써야 돼? 꾸미는 말이 뒤에 오죠? 그죠? 자, 그러면 you don't have, 너는 어떤 것도 없다. 어떤 것. 여기서 어떤 게 뭐야? anything. 어떤 것도 없다죠. 아무것도 쓰지 마요. 그냥 보기만 해요. 자, 그러면 이게 꾸며줘야 될 게 올 자리지? 두려워야 할. 일단 to부터 해야겠네?
그럼 뭐 해야 돼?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지. 이 동사 원형 뭐 있어? be. 그 다음 afraid of 이렇게 쓰면 되겠지? 이해됐나요? 다음. 설악산은 한국에서 단풍을 볼 수 있는 최고의 장소 중 하나로 알려져 있다. 설악산은 알려져 있다. 거꾸로는 알려져 있다는 됐지? 하나로. 그럼 여기 뭐 해야 돼? 하나. 그지? 그럼 뭐야? 최고의 장소의 하나. 그지? 뭐 어디에? 단풍을 볼 수 있는 이렇게 꾸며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해됐죠? 써봅시다. 이런 거 쓸 때 단어를 하나씩 지우면서 가는 거예요. 알려져 있다. 뭐로? One 하나. 근데 place는 어떡할 건데? Place도 장소잖아. One place. 근데 best는 어떡할 건데? 그럼 the best 하나의 one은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요? 너네 이거 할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하나, 뭐뭐의 the best places. 여기까지 하면 최고의 장소 중 하나죠. 최고의 장소 중 하나가 됐죠. 여기까지 됐어요? 이거 지우고 이제. 그럼 뭐 들어야 돼? To see autumn leaves 쓰면 되지 않을까? 그러면 여기에 to see autumn 이래요 하면 얘가 뭐 하는 거야? Place를 꾸며준 거지. 단풍을 볼 수 있는 장소들 중 하나로 로서 알려졌다 이렇게 하는 거니까요. 되니? 오케이? 다음, 그 도시는 버스와 지하철 시스템을 모두 포함하여 이용할 다양한 대중교통을 제공한다. 도시는 제공한다. 뭐부터 써야 돼? 을 써야지. 목적어 자리니까 을. 대중교통을. 여기에 대중교통, 다양한 대중교통. 이거는 단어 외웁시다. Variety가 a variety 아씨 t of가 이게 다양한이야. 다양한. 이게 다양한이야. 통째로. 이게 다양한. 됐지? 대중교통. 여기 딱 봤을 때 대중교통이라는 단어 뭐 있을까? Public transportation이 대중교통이겠죠? Public transportation을 제공한다. 여기까지 됐지. 뭐뭐 할? 이용할. 그럼 to use 이렇게 쓰면 되겠죠? 됐나요? 안 어렵죠? 근데 이게 같이 볼 때는 그냥 저냥 해 보이는데 혼자 하면 또 곤란할 수 있어요. 알겠죠? 일단 진도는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요. 과제예요, 과제.
여기 9단원 모르는 단어 싹 다 정리해서 외워갖고 오세요. 알겠죠? 그리고 오늘 수업 나간 부분까지 있죠? 우리 천일문 할 때처럼 아가리 테스트 할 거니까 외울 거 외우고요. 수업 나간 부분까지는 해석 쓰기 해오셔야 돼요. 알겠니? 해석 쓰기 해오고, 그리고 내가 1단원 유튜브에 올려놓고 링크 보내줄 거예요. 그거 일단 봐갖고 오세요. 그거 공부하는 거는 일단 봐갖고 오세요. 그 쓸 거 쓰고 그러면 하고 나서 1단원 단어 정리합시다. 알겠죠? 끝.
언어적인.